아니, 아이스크림을 샀는데 포장도 안 뜯었는데 녹았다고 환불해주세요. 내가 물을 샀는데 무거워.
네.
내가 뭐야, 내가 무겁다면 들어줄 생각을 해야지. 우리 집 가까우니까 잠깐만 같이 가줘. 그딴 마인드니까 알바나 하고 있지.
아직 손님이 별로 안 계셔서 한번 저희 편의점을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제 건 아니지만. 저희가 이 택배를 할 수 있는 게 있어서 택배 업무를 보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근데 막 엄청 바쁜 편은 아닌데 가끔 좀 진상 손님 분들이 좀 많으셔가지고. 어서 오세요.
저 에스체인지 일 밀리미터 하나요.
네. 사천오백 원입니다. 그 혹시 신분증 한 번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아, 신분증 안 가지고 다니는데.
아, 그 저희가 신분증을 꼭 확인해야 돼서요.
저 대학생이에요.
그럼 혹시 몇 학점 들으세요?
아, 저 백학점?
그 저희 미성년자한테는 담배 안 팔아요. 죄송합니다.
아이씨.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야, 불닭 먹자. 아니야, 바로 불닭 먹어야 된다고. 나 얼마 있어? 나 삼백 원. 야, 나 육백 원도 있어. 야, 쿨피스도 사야 돼.
네, 결제해드리겠습니다. 네, 팔천 원입니다.
야, 김민수 동전 던지면 어떡하냐고. 야, 백 원 어디 갔어? 나 이백 원 모자란데 이백 원 빌려줄 사람.
혹시 백 원 하나 없는 것 같은데.
아니, 장사를 할 생각이 없네. 자리를 비우면 쓰나.
죄송합니다. 네, 만 천육백 원입니다.
외상 안 돼?
외상이요?
나 여기 점장이랑 친한데.
아, 그럼 점장님께 한번 지금 전화를 드려볼까요?
아니야, 됐어. 젊은 사람이 깐깐하네.
외상해달라고 하시는 손님들이 많아서. 근데 그럴 때는 그냥 점장님한테 한번 여쭤본다고 하면은 웬만하면 가세요. 어서오세요.
저기요.
네?
제가 아까 여기서 아이스크림을 샀는데요.
네.
밖에 오래 두니까 녹았어요. 환불해주세요.
이 뭔 개소리야!
아니, 아이스크림을 샀는데 포장도 안 뜯었는데 녹았다고요. 환불해주세요.
아니, 아이스크림을 밖에 오래 두면 상식적으로 당연히 녹죠.
아니, 상식적으로 포장 안 뜯었으면 환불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진짜 당황스럽네. 저 포장 손도 안 댔다고요.
아, 그럼 원래 상태로 굳혀오시면 제가 환불해드릴게요. 바 상태 그대로 굳혀오셔야 돼요.
저기요, 그딴 식으로 장사하면 망해요.
이거 제 장사 아니고 저 알바예요.
그딴 마인드니까 알바나 하고 있지.
<laughs> 방금 들으셨어요? 그딴 마인드니까 알바 나고 있다. 아니, 방금 방금 손님이 아이스크림을 <laughs> 아이스크림을 오래 밖에 두니까 녹았다고 환불해달라고 해서 안 된다고 했더니 저한테 악담을 날리고 가셨어요. <laughs> 진짜 아이스크림을 환불해달라니 미친 거 아닌가? 진짜 세상에는 편의점 알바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세상에는 진짜 개또라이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 진짜 짜증나네. 어서오세요.
커피
커피 어떤 거 말씀하시는?
아무거나.
커피 직접 가져와 주시면 됩니다.
아, 아무거나 가져와. 뭐 말이 이렇게 많아.
네, 이천팔백 원입니다.
야, 이렇게 비싼 걸 가져오면 어떡해.
그 손님께서 원하시는 거 직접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지금 나보고 왔다 갔다 하라는 거야?
손님께서 비싸다고 하셔서 그럼 원하시는 거 직접 가지고 오시는 게.
야, 어린 놈의 자식이 어디다 대고 나보고 이래라 저래라야.
와, 여기서 게리면 뭔 일 나겠다. 이 새끼 눈이 돌아있잖아. 지금은 커피 던졌는데 유리로 누가 던졌으면 어쩔 뻔했어. 그거 맞았으면 나 골로 갔겠는데? 진짜 도라이 아니야 이거? 이거 제대로 따라 손 날라오겠네. 이럴 때 그냥 무조건 죄송하다고 싹싹 빌면서 보내야겠다.
나?
네, 제가 영수증을 봤는데요. 물티슈 가격이 이상해서요. 계산 잘못한 거 아니에요?
구매하신 날짜랑 시간대 말씀해 주시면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바로 확인해 봤는데요. 물티슈랑 물 두 개 구매하신 거 맞으시죠?
네네, 맞아요.
이거 결제 맞게 됐는데요? 그 물티슈 하나에 오천 원이어서 두 개 하셔가지고 만 원 맞아요.
물티슈가 무슨 오천 원이에요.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물티슈가 오천 원이나 하는 게 말이 돼요?
아, 근데 이게 제가 가격을 정한 게 아니라서요.
말이 안 되는 가격이라니까요. 제가 살 때 말리셨어야죠.
아니, 이거 저한테 말씀하신다고 될 일이 아니라.
손님한테 지금 짜증내는 거예요? 근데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왜요?
이름 뭐냐고요?
왜요? 저 기말인데요?
네, 알겠습니다. 똥 싸세요.
응?
아니, 어떤 손님이 물티슈가 비싸다고 환불해달라고 해서 썼는지 물어봤는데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환불 안 된다고 했는데 갑자기 제 이름 물어보고 지금 찾으러 온다는데요?
힘드네.